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어떤 말씀을 나눌까 기도하다가 시편 112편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의 감동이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하나이고 또 가정을 심방할 때에 제가 자주 나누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시면 누가 복된 사람인가를 말씀합니다. 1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누가 복된 사람이라고 말씀을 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가 복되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복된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 여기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할 때에 경외한다는 말의 히브리어는 야레라고 하는 것인데 그 뜻은 두려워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너희들이 세상의 권력자들, 총독들이나 임금들에게 끌려가서 고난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어서 이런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아멘. 세상의 권력자들은 너희들의 몸은 죽일 수 있지만 영혼은 죽이지 못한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너희의 몸만이 아니고 너희 영혼을 저 지옥에 떨어지게 할 수 있는 분이시다. 그러니 너희는 세상의 권력자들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얼마나 사랑하시냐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세상에 보내시고요, 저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죽게 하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지요. 그런데 그 하나님은 마지막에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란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만드시고 나를 사랑하실 뿐만이 아니고 나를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달려 있고요. 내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기 두려워한다는 것은 단지 무서워한다 그런 뜻만이 아니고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인정을 하고 우리가 가장 깊은 곳에서 최고의 존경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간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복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가 복되다 말씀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 우리가 생각되는 말씀이 하나가 있습니다. 시편 1편 2절 말씀인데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밤낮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 오늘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은 이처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읽고 묵상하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해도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서 말씀을 읽는 사람입니다. 그 말씀이 자기를 향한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속에 품고 생각하는 사람이죠. 그러나 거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날마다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오늘 말씀하고 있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가 복된 사람이라고 말씀해 줍니다. 누가 복된 사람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복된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에게 어떤 복을 주시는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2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는데 함께 봉독합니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우리의 후손들이 강성할 것이고 복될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기 강성하다는 말은 영향력이 있다, 능력이 있다, 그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의 자녀와 후손들이 이 세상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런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어떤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데 어떻게 그의 자녀와 후손들이 그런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인가? 그것은 어떤 한 신앙인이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요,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그의 자녀들이, 후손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그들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기 때문입니다. 부모를 통해서 신앙적인 영향을 받게 돼 있고요, 그들도 하나님을 잘 섬기기 때문에 그런 믿음의 사람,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습니까? 이삭이 어려서부터 그 모습을 보고 자라면서 그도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됐습니다. 이삭이 순종하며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습니까? 야곱이 어려서부터 그 모습을 보고 자라면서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됐습니다. 그럴 때에 야곱을 통해서 믿음의 민족인 이스라엘 민족이 세워지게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녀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고요, 그들도 믿음의 사람이요 순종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5절 말씀을 보시면 디모데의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지금 디모데가 거짓이 없는 아주 신실한 믿음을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어떻게 그에게까지 오게 된 것인가? 외할머니 로이스 마음속에 있었던 신실한 믿음이었는데 그 믿음을 디모데의 어머니인 유니게가 마음속에 또 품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디모데가 그 거짓이 없는 신실한 믿음을 마음속에 품게 됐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의 가정을 통해서 믿음의 전통이 이어지게 됐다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을 보면 쉐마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그 말씀을 들려주시기 전에 그 말씀을 주시는 이유를 말씀해 줍니다. 신명기 6장 2절 말씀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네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이유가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게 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그들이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이 말씀을 주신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우리 안에만 머무르기를 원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후손들이 그 믿음에 따라서 하나님을 잘 섬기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순종할 때에, 경외할 때에 우리를 통해서 우리 자녀와 후손들에게 이 위대한 믿음이 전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믿음의 가문이 세워지고 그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요 또한 축복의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를 통해서 믿음의 가문이 세워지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가문이 세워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를 통해서 믿음의 가문이 세워지게 될 것이고요, 우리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 또 축복의 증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3절은 이렇게 말씀하는데 함께 봉독합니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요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아멘. 부와 재물이 그 집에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가진 자와 그 가정을 축복하시는데 그 필요를 아시기 때문에 넉넉하게 풍성하게 채워주신다고 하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도 이렇게 말씀하는데 함께 봉독합니다.
나의 하나님께서 자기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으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채워 주실 것입니다.
아멘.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그 모든 필요를 풍성하게 채워주실 것이다 약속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의 필요를 넉넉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이 풍성히 채워주십니다. 이것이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분이시지 않습니까? 세상을 지배하시는 분이시고요, 이끌어가시는 아주 부유하고 넉넉하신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에 우리의 필요와 우리 가정의 필요를 아시는 그 주님께서 넉넉하게 채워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필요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고 열심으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외면하지 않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넉넉하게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고요, 말씀에 순종하며 살려고 애를 쓰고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그런 믿음의 사람에게도 고난의 시간, 시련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생은 항해와도 같은 것인데 항해를 하는 배는 반드시 풍랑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풍랑이 없는 바다는 없기 때문입니다. 풍랑이 없다면 바다가 아닌 것이죠. 우리가 믿음 안에 살려고 애를 쓰지만 때로 고난의 시간, 시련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우리만이 아닙니다. 모세도 그랬고요, 다윗도 그랬고, 예레미야도 고난을 받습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고요. 아니요, 예수님에게도 고난의 시간, 시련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시련과 고난을 만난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그것을 이겨내느냐 훨씬 더 중요한 것인데, 오늘 말씀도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지만 때로 인생의 흑암의 시간이 찾아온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4절 말씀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우니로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에 순종하지만 인생의 흑암의 순간이 찾아올 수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고난의 시간이 찾아온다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 안에 살려고 애를 쓰면 애를 쓸수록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에게 인생의 흑암의 시간이 찾아오지만 그때 하나님이 너에게 구원의 빛을 비춰줄 것이다. 너에게 인생의 흑암의 순간이 찾아오지만 너에게 구원의 빛을 비춰줄 것이다. 오늘 말씀 뒤에 보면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고 의롭다 말씀을 합니다. 여기 그가 누구인가? 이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말한다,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하나님을 지칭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하나님을 지칭하는 것으로 보고 싶은데, 그러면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흑암이 찾아와도 하나님이 그에게 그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구원의 빛을 비춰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실 것이다. 인생의 흑암 중에 빛을 비춰줄 것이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인생의 위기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어느 가정에게나 인생의 위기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요, 인생의 흑암 속에서 구원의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를 든든하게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위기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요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6절과 7절은 인생의 흑암이 찾아오지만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을 말씀해 줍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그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니 의로운 사람은 영원히 기억되리라. 그는 불길한 소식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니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를 신뢰하기 때문이다.
아멘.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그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다가 인생의 흑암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결코 절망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구원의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을 든든하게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인생의 흑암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진정한 승리가 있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지금의 그 고난의 시간이 우리에게 승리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진정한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그 고난이 우리에게 오히려 간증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젊은 날에 하나님을 떠나서 이교에 빠지기도 하고요, 방황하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때 그의 어머니 모니카가 어거스틴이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몹시 슬퍼하고 눈물 흘리는 그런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모니카는 암브로시우스 감독이라는 사람에게 여러 번 찾아가서 눈물로 호소를 했습니다. 제발 우리 아들을 좀 바로잡아 주십시오. 여러 번 찾아가서 눈물로 호소를 합니다. 그때 그 암브로시우스 감독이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유명한 말을 모니카에게 들려줍니다. 그것은 이것인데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흘리는 눈물의 자식이 망할 리 없습니다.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흘리는 눈물의 자식이 망할 리가 없습니다. 모니카는 어거스틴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가 회심하고 돌아오게 됐고요. 기독교 역사를 위해 위대한 업적을 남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거스틴이 자신의 고백록의 마지막 부분에서 그 어머니 모니카의 유언을 소개합니다. 세상을 떠나기 전에 자기 들려줬던 유언을 소개하는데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모니카의 어거스틴을 향한 마지막 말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잠깐이라도 더 오래 남아있기를 원했던 단 한 가지 이유는 죽기 전에 내가 기독교 신자가 되는 것을 보고 싶었던 것이었다. 나의 하나님은 내가 바라던 것보다 더 풍성하게 보답해 주셔서 내가 세상의 행복을 끊고 그의 종이 된 것을 나로 하여금 보게 하셨다. 그러니 내가 이 세상에서 할 일이 더 이상 무엇이 있겠느냐. 모니카의 간절한 소원은 어거스틴이 주님에게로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믿는 하나님을 어거스틴도 믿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위해 눈물로 기도했고요. 그의 간절한 기도, 간절한 소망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지막 순간에 평안히 눈을 감게 됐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소망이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자녀들에게 재물이나 권력이나 지위를 물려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한번 입김을 발하시면 금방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될 것은 세상의 지위나 권력이나 재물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 자녀들을 복되게 할 것입니다. 그 믿음이 우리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줄 것입니다. 우리 가정을 축복의 가정으로 세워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무엇보다도 이 위대한 믿음을 우리 후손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오늘 예배를 드리는 분들 중에 몇 대째 예수님을 믿고 계신 분이 있습니까? 어느 가정은 5대째 믿는 분들도 있고 3대째 믿는 분들도 있고 우리 교회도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고요, 여러분의 믿음의 선조들의 은혜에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의 가정이 그냥 세워진 것이 아닙니다. 그 부모들의 눈물과 기도와 헌신을 통해서 믿음의 가정이 세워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의 전통을 잘 후손들에게 이어주시고 자자손손 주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가문을 세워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오늘 예배를 드리는 분들 중에 처음 믿게 되신 분들이 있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이 믿음의 가정이 되고 나를 통해서 우리 후손들이 믿음의 가문을 세워갈 수 있도록 더 열심히 기도하시고 또 헌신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만약에 그가 정말 믿음 안에 온전히 살게 된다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것처럼 그 믿음의 가문의 믿음의 조상이 되는 그런 귀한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명절 주간을 보내게 되는데 이 기간 동안 주님의 사랑을 다시 경험하고 또 가족들의 사랑을 경험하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가정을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갈 것을 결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통해서 믿음의 가문이 세워지고 자자손손 주님을 잘 섬기는 놀라운 축복의 전통이 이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